자, 오늘 두 번째 영상 그 어렵다는 매도입니다. 매도가 어렵나요? 해가 매도 부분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내용도 카페 메인 공지 매상배수편 매일매일 상한가 비밀에 있습니다. 있는데 크게 매도 지점을 보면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가 이제 아침에 시가에 이제 짱대 양봉이 나오는 짱대 양봉 캔들, 그리고 두 번째 매도로 잡는 거는 위쪽에 있는 이평선 저항 라인이죠. 저항. 그리고 세 번째 캔들 적삼병째입니다. 3일째 되는 날은 매수를 하는 날이고 매도를 하는 날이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 435 카페 오실레이터 기준으로 양봉이 봉긋해질 때까지입니다. 양봉이 봉긋해질 때까지. 자, 아침 시가에 강한 갭 상승이 나옵니다. 짱대 양봉 캔들 뭐 플러스 10몇 프로 쭉 이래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게 웬 떡입니까 하고 팔아먹어야 됩니다. 아침 시가에 강한 갭으로 뜨면은 모든 지표와 보조 지표들이 하늘을 찌릅니다. 그럼 결국은 더 가려면은 눌리고 간다 해야 되는 거죠. 눌리고 가야 되는데, 근데 현재 현실에서 보면은 아침에 갭 상승 찌르고 난자 하루 종일 흘러내립니다. 하루 종일이 아니고 뭐 이틀, 3일, 4일 또 이래 흘러내리는데, 그게 한 3일 정도 내리면은 이제 눌림목 패턴 이제 매매가 나오죠. 뭐 적삼병, 이제 흑삼병 그 눌림목 패턴이 나오는데 아래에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눌림목 매매가 어려운 것이 오를 때는 강하게 이렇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린다고 하면은 이 앞쪽에 장대 양봉의 그 깊이만큼 다시 원위치로 내립니다. 그러면 앞에 수익은 어디 간 곳 없고 뒤에 벽은 이게 코디엠인데 그 정확하게 되네요. 아침 시가에 플러스 29%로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게 15분 봉이니까 뭐 장중에 거의 한 절반 이하로 떨어지죠. 그리고 하루 종일 눌리고 어제도 하루 종일 눌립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가 이 15% 가까이 이 아침 시가에 팔아먹어 버리면은 어제 뭐 오늘 내일까지 고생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갈지 안 갈지는 또 다음 차트를 봐야 되는데, 물론 이렇게 강하게 가려면은 이 부분에서 오실레이터 양봉이 강하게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 코디엠을 지표를 통해서 한번 보죠. 코디엠.
자, 이 보이십니까? 이 지표가 양봉이 되면 되는데 보통 눌리면 3개 가죠. 3개. 3개 가고 뭐 주봉 오실레이터는 양봉입니다. 그런데 이 일봉보다 신호가 빨리 나오는 게 분봉이죠. 분봉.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봉이고 이제 이틀, 3일 정도 가면은 물론 양봉이 시작되겠네요. 근데 일봉보다 신호가 빨리 나오는 게 분봉입니다. 분봉. 분봉을 보시면은 60분, 180분, 아니면은 15분 이런 데서 항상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과 함께 하면 되는데, 일봉은 기본적으로 눌림이 왔다. 장대 양봉 다음에는 항상 눌림이 거의 평균 3개가 옵니다. 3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를 때는 뭐 분봉에서든 일봉에서든 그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되면은 상승을 하는 것이고, 그 반대일 경우에는 음봉으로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자, 신일제약. 장대 양봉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네 개, 요 뭐 단기선 지지 후에 다시 또 장대 양봉이 나오죠. 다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하염없이 눌립니다. 근데 이 고점을 보시면은 이 고점 라인을 뭐 이 한 달, 아직 한 달은 아니죠. 일주, 이주, 3주 동안에 이걸 길게 들고 다니면서 시간 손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고점에 팔아먹고 마는 게 좋지. 물론 요때 되면은 그 분봉에서 양봉이 그려지면 다시 또 들어가서 먹으면 됩니다. 이게 저 분봉 라인을 한번 보죠. 신일제약. 저는 일봉이고, 이거는 15분에서 보는 게 아니고 분봉에서는 보통 60분과 180분을 봅니다. 버티기용으로. 자, 180분에서는 타이밍이 안 나죠. 그런데 180분에서 유의해 볼 게 요 이평 지지, 노란선이 21선 이평 지지 후 반등. 그리고 60분에서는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갈까요? 특별하게 나오지는 않아죠, 여기서는. 근데 15분을 보고 앞쪽으로 쭉 하고, 요런 게 이제 저 앞쪽에서 이야기하는 이평 지지, 그리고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 모든 거는 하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차트를 조합을 해서 봐야 됩니다. 조합을 보는 거고. 자, 두 번째가 이제 매도. 아침에 장대 양봉 갭 나오는 거는 시가에 거의 매도를 해야 되고, 아니면은 캔들 적삼병 때 이제 매도를 하면 됩니다. 캔들 적삼병 저 밑에 있기 때문에 밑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위쪽 이평 저항라인의 저항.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여기서 요 위에까지입니다. 여기 카페 주력이 형성되고 뭐 오실레이터 뭐든 캔들이 적삼병 나오면은 요 위에 이평선이 있는 데까지가 첫 번째로 이제 먹을 구간이라는 거죠. 두산 퓨얼셀입니다. 두산 퓨. 그 다음에 HDC 현대산업개발, 이것도 다 카페 종목이죠. 3월달에 현재 60일 저항선까지 시세를 분출하고 다시 조정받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로. 자, 주봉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공간이 2400원, 2420원대 이평 저항라인이 있고, 일봉은 2495원인데 정확하게 고점은 찌릅니다. 찌르고 뭐 봉은 이래 되더라도 이 우리가 항상 먹을 수 있는 거는 요 바닥에서 있을 때는 위쪽에 있는 이평 저항까지가 먹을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이죠. 먹을 수 있는 공간. 물론 이거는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 추세로 가는 구간입니다. 정배열에서는 이평 지지엔 반등이고, 자, 캔들 적삼병째 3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 어렵다는 매도. 캔들의 흐름은 적삼병, 흑삼병, 적삼병, 흑삼병 계속 이렇게 무한반복하면서 파동을 그립니다. 상승이 강하면 상승 추세, 하락이 강하면 하락 추세로 판단하면 되는데, 결론적으로 적삼병째 되는 그 3일째가 매도하는 날입니다. 이거 CBI 카페 종목인데 이 하한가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예기치 않게 무슨 뉴스가 떴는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안 좋은 뉴스겠죠. 자, 앞에 캔들이 한 개, 두 개, 세 개 나왔습니다. 그럼 이 3일째는 일단 팔고 더 가려면은 다시 눌렀다가 다시 여기 양봉 도지가 나오고 다시 또 가겠죠. 그러면은 이 판단은 그것만 있었으면은 이 하한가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앞쪽 같은 경우는 예를 보면은 이 이평선을 통과할 때는 적삼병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장대 양봉 두 개로 강하게 통과를 합니다. 항상 보면 오르고 내림이 있는데 앞쪽에 오르고 내리고 다시 조정받고 다시 또 3일 오르고 또 3일 내리고, 근데 이게 이제 하락 주봉에서 하락이 강하기 때문에 들리는 척 하다가 또 흑삼병 나오고 또 스톱배가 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지고, 그러다가 이제 바닥을 확인하는 뭐 쭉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물론 단기선 11선을 만나면 되는데 카페에서는 요 21선을 만나는 걸 카페 주력 패턴이라고 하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고 20일 캔들을 올라타서 눌리고 다시 가고 3개 눌리고 이 양봉 도지 때 매수나 그 다음날 양봉 저점에 매수를 하면 이 장중에도 물론 종가는 빠졌지만 또 시세를 먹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경남스틸입니다. 요게 내나요 카페 주력 패턴이죠. 그리고 양봉이 1개, 2개, 3개, 3개째 되는 날 이 가격대를 딱 이평 저항대로 딱 가시면 얼마에 팔아먹어야 된다고 가격이 나옵니다. 물론 다시 가려면 눌려야 되겠죠. 눌렸다가 다시 가고 눌렸다가 또 다시 가고 이게 무한 반복합니다. 근데 지금은 오실레이터 음봉 구간 접어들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는 거. 자, 마지막 차사모 카페 기준으로 오실레이터 양봉이 뽕긋해질 때까지입니다. 올해 1월달이죠. 1월달, 2월달 카페에서 대다수의 회원들이 엄청나게 세 자리 숫자 먹었습니다. 100%. 자, 매수는 어디서 하느냐? 당연하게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과 함께 했죠. 앞에 이평 지지 보이지요? 적삼병 오르고 조정받고 다시 깨지고 여기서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241 카페에서 왜 241 선을 이렇게 빨갛게 했냐면 강력한 지지라인이죠. 그리고 적삼병 반등을 하고 원래대로라면 이제 매도를 해야 돼. 매도를 해야 되는데 오실레이터가 그날 양봉이 시작됐습니다. 그 두 개째 세 개째 뽕긋해질 때까지 이 길이는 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알겠죠. 뽕긋해질 때까지 가져간 게 일봉 기준으로 불과 뭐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불과 뭐 한 일주일 만에 두 배의 cc 아니고 세 자리 숫자 같죠. 세 자루. 세 자루가 16,600원짜리가 46,000원대가 있으니까 충분히 100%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뭐 100%는 아니고 99%에 그냥 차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다시 이평 지지를 받고 요 이평 지지 양봉대 매수를 하면은 요 앞에 장대 양봉 캔들 수익으로 먹죠. 요거 전날 저도 이거 먹었습니다. 장중에 한 10% 먹었나? 분봉을 보고 매매를 합니다. 분봉. 휴마시스. 자, 이게 16%짜리 봉이었는데 16% 그 정도 먹었는가 모르겠네요. 분봉을 한번 보시죠. 자, 15분은 사고 파는데, 자, 이게 분봉입니다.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과 함께 뽕긋해질 동안에 요 시세를 먹고, 여기도 보면은 첫째 봉 좀 크게 할까요? 자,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 관계입니다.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이때 매수를 한 게 아니고 이때 매수를 했나? 뭐 하여튼 매수를 했는 것 같아요, 이때. 그리고 장중에 또 눌리고 그 다음날 우리가 캔들로 봤을 때는 여기 양봉 한 개, 두 개, 이 세 개째가 비록 음봉이지만서도 그 장중에는 요 위로는 양봉이 아닙니까? 이 양봉 때 팔아먹어야 되는데 아니고 요때 팔아먹어, 요때. 다시 세 개 눌리고 다시 가고, 물론 이 봉이 갈 때는 더 하이봉을 보시면은 타이밍이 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캔들 적삼병, 뭐 적사병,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알까기 패턴, 그리고 더 하이 분봉을 볼 수도 있겠죠. 그거는 이제 뭐 어차피 수익이 나는 데서는 뭐 덜 먹고 더 먹고의 행복한 고민을 하는 구간입니다. 행복한 고민. 자, 그러면 내일은 어떻게 될까요? 내일이 오실레이터가 양봉이 지금 요 이평지지 라인 후에 반등이 일어나야 되죠. 다음에 갈 수 있는 부분은 여기서 요만큼 공간, 그는 3, 6, 9, 12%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재는 양음 패턴인데 이게 강하게 갈 수 있나? 주봉, 월봉을 180분봉을 보면은 위쪽으로는 저항이 없네요. 자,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월요일이죠. 월요일. 근데 세 개, 월요일이 세 개인데 세 개를 눌리고 화요일 갈지 아니면은 월요일로 바로 갈지. 그때쯤 되면 요 오실레이터가 양봉이 이제 시작되겠지요. 자, 다시 카페로 돌아갑니다. 카페에 써놨습니다. 현재 일봉에서 양봉이 나올 텐데 어떻게 사고 팔아야 하는지를 직접 실전 매매를 통해 익혀보시라고. 자, 분봉에 설명해놨네요. 여전히 요 노란 선이 21선이죠. 카페 주력 패턴이요. 1차적인 상승은 위쪽 이평선까지 22,277원. 그리고 다시 쭉 눌리고 오실레이터 양봉 시작과 항상 함께 하면은 시세를 먹는다는 거죠. 자, 그 외에 궁금한 부분은 수시로 카페 질의응답 코너를 통해서 실전에서 배워나가도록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화와 같은 발매도입니다. 스티븐 잡스도 있네요. 매도 타임 완전 똥손. 매도가 힘들죠? 힘들지만서도 행복한 고민 아닙니까? 적삼병 매도가 너무 어렵습니다. 카페에 활용을 하세요. 카페. 요 질의응답 코너, 종목 토론 코너를 통해 가지고 보유 종목이 움직인다, 빠진다, 그럴 경우에 항상 이래 문의를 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 그런데 글이 안 올라와요. 전부 다 얼마나 매매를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나머지는 카페를 통해서 다음 주 한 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매도에 대한 부분은 간략하게 마칩니다. 자세한 거는 카페와 함께 하면서 실제로 질의와 응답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